사. 대종사 말씀하시기를 불보살들은 행, 주, 자, 와, 어, 묵, 동정 간에 무애 자재하는 도가 있으므로 능히 정할 때에 정하고 동할 때에 동하며 능히 클 때에 크고 작을 때에 작으며 능히 밝을 때에 밝고 어두울 때에 어두우며 능히 살 때에 살고 죽을 때에 죽어서 오직 모든 사물과 모든 처소에 조금도 법도에 어그러지는 바가 없나니라. 오. 대종사 말씀하시기를 음식과 의복을 잘 만드는 사람은 그 재료만 있으면 마음대로 그것을 만들어내기도 하고 잘못되었으면 뜯어 고치기도 하는 것 같이 모든 법에 통달하신 큰 도인은 능히 만법을 주물러서 새 법을 만들어내기도 하고 묵은 법을 뜯어 고치기도 하시나 그렇지 못한 도인은 만들어 놓은 법을 쓰기나 하고 전달하기는 할지언정 창작하거나 고치는 재주는 없나니라. 한 제자 여쭙기를 어느 위에나 올라야 그러한 능력이 생기나이까? 대종사 말씀하시기를 출가의 이상 되는 도인이라야 하나니 그런 도인들은 육근을 동작하는 바가 다 법으로 화하여 만대의 사표가 되나니라. 육. 대종사 송벽조에게 중영의 솔성지도를 해석하여 보라 하시니 그가 사례기를 유가에서는 천리 자연의 도에 잘 순응하는 것을 솔성하는 도라 하나이다. 대종사 말씀하시기를 천도에 잘 순응만 하는 것은 보살의 경지요. 천도를 잘 사용하여야 부처의 경지이니 비하건대 능한 기수는 좋은 말이나 사나운 말이나 다 잘 부려 쓰는 것과 같나니라. 그러므로 범부 중생은 육도의 윤회와 십이 인연에 끌려다니지마는 부처님은 천업을 돌파하고 거래와 승강을 자유자재하시나니라.